안녕하십니까 여러분, jogumaa입니다. Good morning. 냥하 냥하 냥하. 네, 오늘 일요일인데요. 쉬는 날이라 오늘 친구와 함께 그 어디 시장을 갈 거예요. 어디 시장이었더라? 망원? 아, 망원시장이다. 망원시장을 가보려고 하는데요. 저희의 목표는 망원시장에 그 호떡 있죠. 뿌링클 호떡을 일단 먹는 것인데 뿌링클 호떡을 먹을 수 있을지 의문이고, 그래서 망원시장 투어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카페를 갈 건데 마이멜로디? 크로미 카페에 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망원동에서 즐겁게 놀아보려고 합니다. 조금 이따가 뵐게요, 여러분. 안녕!
유복이와 밤빵이가 특별 출연을 해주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망원시장에 도착했는데요. 정말 볼거리들이 많았습니다. 맛있는 음식집들도 많았고 귀여운 아이템도 많았는데요. 저는 요거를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바로 마시멜로 아이스크림이고요. 저는 초코맛, 친구는 바닐라맛 시켰습니다. 가격은 4,500원입니다.
맛있는데? 단점, 입에 다 묻음.
근데 맛있다. 여기야, 여기.
언제?
맛있는 솔직히 맛집.
대기할까? 우와, 사람 엄청 많아. 굉장히 맛있다. 아, 너무 단데? 못 먹겠어. 너무 달아서 솔직히 못 먹겠어요.
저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너무 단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 <laughs> 저가 아까워가지고 냠냠냠 다 먹었습니다. 아이스암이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니까요.
맞아요. 네, 이제 뭐 드시러 갑니까? 고추튀김. 백태씨인가요? <laughs> 아, 씨, 하지 마. <laughs> 너 별명 백태라고, 이제.
유일하게 도착했는데요. 여기가 고추튀김 맛집이래요. 그래서 제 베프 아버님이 꼭 사오시라고 했고, 그래서 저도 포장을 했습니다. 3개에 10,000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무언가를 포장했거든요. 고추튀김. 그래서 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아아가 제일 맛있다. 네, 구매, 어이구야. <laughs> 죄송합니다. 구매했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고추튀김 3개에 10,000원입니다.
뿌링클 호떡 드시려면 여기 훈훈 호떡으로 와야 돼요. 근데 가격도 좋더라고요. 이게 그 호떡 있잖아요. 그거 뿌링클 호떡 하나에 2,000원입니다. 바로 앞에서 요래요래 가루를 묻혀두시고요. 저기 안에는 꿀이 들어가 있습니다. 비주얼은 요러합니다. 되게 뿌링클 치킨 같지 않나요? 아, 진짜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진짜로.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주자면 카페 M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 가서 음료 한 잔을 시키면은 밖에서 사온 음식과 함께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잘 치워주세요. 여기서도. 너무 좋지 않나요? 여기서 꼭 드셔야 합니다. 에일 생맥주를 시켰고요. 한 잔에 6,000원입니다.
엄청 맛있겠다. 사실 지금도 배가 부르긴 한데 그냥 먹겠습니다. 맥주 한 잔. 오. 짠. 아, 가지가지.
그냥 젓가락 하나
와, 맛있다. 향기 진짜 좋아.
와, 맛있다. 맛있지?
맛있는데? 호떡 진짜 맛있다.
맛있지?
그냥 뿌링클 먹는 것 같아.
꿀이랑 어울려?
이거지.
개맛있다. 야, 맛있어.
썸네일.
맥주랑. 아, 그래.
썸네일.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오이고추 안에 고기.
너무 맛있다.
오이고추 안에 고기. 맛있네.
맛있지? 진짜 맥주랑 잘 어울려. 이거 혹시 알다.
이거 살지? 한 시간 남았어.
카페 하모니는 캐치테이블로 예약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여기 이용 시간이 50분입니다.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서 저희가 5분이 늦었는데 칼같이 50분에 나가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런 점 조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너무 귀여운 뽀짝한 공간이었습니다. 여기 전체를 귀여운 캐릭터, 저거 뭐지? 마이멜로디인가? 마이멜로디와 쿠로미로 꾸몄거든요. 진짜 한번 가볼만 합니다.
근데 이거 줬거든? 뭐 했어, 이거?
아, 이거 주는 거야, 우리?
응. 감사합니다. 아, 쎄쎄 언니? 아, 더 부채로 쓰라는 건가? 시원해요.
어, 시원해.
시원해.
음료 2개랑 푸딩이랑 쿠키 요렇게 시켰거든요. 그래서 총 가격은 28,000원이 나왔습니다. 초코 쿠키 안에는 초코 스프레드가 발라져 있고요. 요거는 딸기 우유고 옆에 있는 건 친구 거라 기억이 안 나요.
푸딩. 근데 약간 이용 시간 제한이 50분 있어가지고 저희가 좀 5분 늦게 왔거든요. 이거는 쿠키 그리고 마이멜로디 음료수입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괜찮다. 별로 안 달아. 안 달아 좋아. 아까 너무 단 음식을 계속 먹어서 속이 안 좋았거든.
아, 그래서 네가 이런 거 아니야? 이거 꼽아도 돼?
미각 잃은 게 아니라 안 달아서 좋아.
꼽아도 돼?
너무 귀여워 이거 봐.
나 가져가.
귀엽지? 그러니까. 이런 맛에 카페를 찾아다니는구만.
응.
와, 나 카페 진짜 이렇게 찾아온 거 몇 년 만인 거 알아?
그래, 난 네가 카페 예약한다 했을 때, 막 예약해서 카페 안 가는데, 쿠로미라서 가지.
근데 귀엽지 않아?
쿠로미라서, 내가 쿠로미라서, 아, 쿠로미 예약할 만하지.
응. 응?
맛있어?
응, 맛있는데?
어, 그래?
응.
셀카는 아니다.
맛있어. 맛있는데?
여기서 제일 맛있었던 거는 바로 저 딸기 우유입니다. 딸기 우유가 가장 베스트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귀여워. 구경을 다 했고요. 살려고 하다가 참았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를 <laughs> 뒤졌는데 인터넷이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조금 더 생각해보고 나중에 사려고 합니다. 이제는 조금 소화 좀 시킬 겸 걸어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아, 맛있겠다.
야, 먹을래?
우와, 인형 진짜 귀엽다.
8,000원이야.
나 이거 갖고 싶어, 우리.
아, 오래 귀여워, 나도.
헉, 기니피그다! 이거 살까?
그래, 아니, 그거밖에 생각.
내가 기니피그 들고 다녔던 거? 여러분, 제가 재밌는 썰 나중에 풀어드릴게요.
아니, 기니피그 썰이 뭐냐면은 저 진짜 기억 안 나거든요. 근데 중딩 친구가 제가 기니피그를 학교에 데려온 적이 있대요. 그리고 대박 웃겼던 게 지하상가에 가는데 저를 딱 마주쳤는데 제가 기니피그를 <laughs> 데리고 지하상가에 있더래요. 저는 진짜 기억이 안 나거든요. 되게 킹받는 행동을 많이 했던 학생으로 기억이 된답니다. 제 기억 속에 저는 책을 읽는 요조숙녀였거든요. 도대체 누구의 말이 진실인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요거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아, 친구랑 망원동 노래자랑 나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 여기.
친구가 디스코. 아, 카페야? 아, 뭐야, 소품샵인 줄 알았는데. 아, 아니, 소품샵을 찾은 데는 닫고 우연히 찾았는데 망원동 완전 좋은데요? Good. 나 이거 살래. 귀여워. 헉, 뭐야? 왕곰돌이도 귀엽다.
여기 다니면 귀여울 것 같지 않냐?
그니까. 아, 귀여워. 좀 찍으려고. 산 거. 귀여워. 오늘 그래도 아주 귀요미들을 샀어. 아주 귀여운 템들을 샀는데요. 조금 이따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니, 너무 더워서 머리카락을 묶었습니다.
분식집에서 친구는 김치 우동을 시켰고요. 가격은 7,500원입니다. 저는 너무너무 더워서 모밀을 시켰습니다. 아주 잘 시킨 것 같아요. 가격은 9,500원입니다.
내가 한 번에 먹어줄까? 어?
응?
면발 한 번에 먹게. 가능해, 너?
아니, 나 못 먹어.
보여줄게.
차가워, 너무 차가울 것 같은데?
맛있다. 귀여워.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밥을 먹었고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볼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ogumaa입니다. 안녕하. 네, 저는 집에 돌아왔고요. <laughs> 아니죠. 저희 집 양양이랑 오늘 저의 옷과 매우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제가 아까 쇼핑을 했는데요. 무엇을 샀냐면 가방에 어울리는 키링을 샀습니다. 요거는 소품샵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16,000원입니다. 토끼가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정말로 만족스럽고 이게 책가방인데 이렇게 해서 메고 다니면 됩니다. So cute, 귀엽죠? 이거랑 그 다음에 또 귀여운 토끼템을 샀습니다. 제가 토끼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것을 샀습니다. 이거는 원래 10,000원짜리인데 조금 DP된 상품이라 할인해가지고 8,000원에 샀습니다. 이게 불이 들어온다고 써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밖에서도 신고 다닐 수 있고 그리고 운전할 때 신으려고요. 제가 이제 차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운전할 때 신으려고 불편하려나? 무튼 이 쓰레빠도 구매했고요. 이것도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구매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가지고 이거 보세요, 집게핀. 이거는 5,000원입니다. 5,000원. 너무너무 예쁘죠? 이런 귀요미 템들을 구매했습니다. 오늘 뭔가 되게 많이 먹은 것 같거든요? 분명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뭔가 잘 안 먹었어요. 잘 안 먹었고 무튼 뭔가 되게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오늘 jogumaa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먹다가 끝났습니다. 오늘 jogumaa 친구와 함께 아주 즐겁게 놀았고요. 다음에 그 소품샵을 조금 더 털어보려고요. 제가 소품샵에 좀 빠지게 돼가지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jogumaa를 춤추게 합니다. 둠칫둠칫. <laughs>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안녕! 어? <laughs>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미안해.